순수한 악을 직접 대면했었다는 한 여자가 있습니다. 그 여자는 바로 옆에 던 매슈스라는 여성. 이 아래 사진은요, 이 던 여성의 어릴 적 사진이에요. 뉴욕의 작은 동네인 벤 에튼이라는 곳에서 자랐다는 이 던은요, 어려서부터 꿈이 간호사였대요. 그렇게 시간은 흘러서 이 던 여성은 성인이 됐고, 그렇게 꿈을 이뤄서 간호사도 됐습니다. 간호사가 돼서 처음으로 일하게 됐던 곳은 젠틀 브릿지 코티지라는 이제 일명 그 치매가 있는 노인들을 위한 곳이었어요. 기억을 깜빡깜빡 하시는, 자기 몸 쓰는 법을 잊어버리신 분들. 대체적으로 젊은 사람들보다는 나이가 있으신 분들을 많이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. 침대에서 일으켜서 온몸도 씻겨드리고 밥도 먹여드리고. 당시에 이 병원에서 일하던 모든 간호사들은요, 다 진심이었습니다. 정말 환자분들이 웃는 걸 볼 때 가장 보람이 있었던, 같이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. 그 병원에서 던 여성이 일한 지 무려 8년 정도가 넘어갈 무렵 이 병원에요, 제키라는 한 여자가 환자로 들어오게 됩니다. 그런데 이 제키라는 이 여자, 이 간호사들은 별로 탐탁치 않았어요. 왜냐? 이 여자는 치매 증상이 전혀 없었거든. 너무 멀쩡한 여자가 이 병원에 입원하려고 하니까 이때 이 병원장도 제키를 좀 받기 싫어했었대요. 그런데 이 제키의 딸이 너무 단호하게 우리 엄마 치매기 있다. 왜 안 받아주냐. 나 이거 가만히 못 있는다. 라면서 단호하게 막 밀고 나와버리니까 이때 이 병원장도 어쩔 수 없이 제키를 받게 된 거예요. 당시 제키는요, 의식이 아주 또렷했습니다. 그리고 약간 흔히 말해 싸가지가 없었어요. 누가 봐도 나 여기에 입원하기 싫어. 근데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야. 난 여기가 너무 싫어. 던을 포함해서 모든 간호사들이 제키에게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. 괜찮다고, 여기 다 좋은 사람들 뿐이라고, 뭐든 필요하면 말만 하라고. 그런데 아무리 이렇게 얘기를 해도요, 제키 간호사들이랑 말도 안 섞고요. 아무리 위로를 하려고 해도 전혀 좋아지지가 않는 거예요. 늘 화가 나 있는 상태인 거죠. 제키가 들어온 지 한 달 정도가 지난 후부터 이 병원 안에서는 작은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.
우선 제일 첫 번째는 제키의 방이요, 완전 얼음장인 거예요. 다른 방들은 괜찮은데 보일러도 틀어져 있는데 이 제키의 방만 들어가면 뭔가 서늘하니 추워. 그게요, 입김이 보일 정도였대요. 그 겨울에 눈 오면 보이는 그 입김, 그게 제키의 방에서 보일 정도였다. 그 추운 방에서 제키가 하늘만 응시하면서 멍하니 누워있는 거예요. 그렇게 며칠이 지난 후부터, 그렇게 며칠이 지난 어느 날부턴가 이 제키는 중얼중얼 허공에 이상한 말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진짜 이상한 말, 알아들을 수 없는 되게 신들린 듯한 말. 뭐라고 조용히 중얼중얼 거리니까 간호사가 뭐라고요, 제키? 하면서 가까이 가면 막 으르렁거리기 시작했대요. 가까이 오지 말란 듯이 동물처럼 그냥 이게 아니라 아주 깊은 알 수 없는 목소리로 내는 그런 으르렁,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막 깊은 곳에서 이렇게 내는 듯한. 당시 이런 제키의 모습을 목격한 사람은 한두 명이 아니었습니다. 던을 포함해서 옆에 지금 보여드리는 스테이시, 이 스테이시 역시도 이 모든 걸 목격한 사람이에요. 스테이시 역시도 당시 던의 동료로 간호사였어요. 어느 날 밤에는요, 이 던이랑 그리고 스테이시가 제키의 방에 들어간 거예요. 그런데 딱 들어가자마자 굉장히 사악한 소리가 났대요. 또 막 제키가 뭐라고 막 중얼중얼 거리고 있는데 되게 그게 기분 나쁘고 오싹한, 일어나라고 해도 계속 이상한 소리만 내고 있고. 그런데요, 그 순간에 뒤에 걸려져 있었던 하느님 사진이 바닥으로 툭 떨어졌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때 이거를 던 여성이 그걸 다시 집어가지고 걸었대요. 그런데 그걸 걸고 딱 뒤 돌자마자 바로 다시 하느님의 이제 그 그림이 바닥으로 떨어졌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 순간 이 제키가 막 껄껄 웃고 있었다고. 그거를 던 스테이시 두 사람 다 본 거예요. 당연히 간호사들 무섭잖아요. 원장님한테 얘기를 했습니다. 제키 저분 퇴원시키면 안 되는 거냐고. 계속 저희 병원에 입원시킬 거냐고. 저 여자 좀 이상하다고. 하지만 원장, 그냥 니네들 기분 탓이야. 그런 게 어딨어. 퇴원 못 시켜. 라는 식으로 나온 거예요. 왜? 제키의 딸이 완강하니까. 원장이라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. 이에 간호사들 어쩌겠어요. 무서워도 일은 계속 해야 되니까. 이때 스테이시 같은 경우에는 생각을 한 거예요. 아, 그래. 그냥 제키를 무시하자. 할 일만 하고 그냥 바로 나오자. 그렇게 며칠 뒤에 이 스테이시가 제키의 병실을 이제 청소를 해야 됐던 거예요. 빗자루를 딱 들고 바닥을 쓸려고 딱 들어왔는데 제키가 기겁을 하면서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. 조용히 하라고.
그가 깨면 안 된다고, 조용히 하라고. 그래서 이때 스테이시가 그랬대요. 아, 혹시 그분 하느님 친구분 아니시냐고. 그랬더니 제키 왈 막 웃으면서 그는 절대 하느님의 친구가 아니라고 얘기를 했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날 이후 제키는 모든 음식을 거부하기 시작했습니다. 약도 안 먹었고요. 밥도 안 먹었고 신체 활동을 완전히 정지시킨 거예요. 아무것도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소변 같은 것도 전혀 안 보고 한마디로 살아있을 수 없는 상태. 약간 뭐랄까 그 텅 빈 껍질 같은? 하지만 그 후에 시간이 지날수록 제키는 점점 더 짓궂어지기 시작했다고 하고요. 더 공격적으로 변해갔대요. 어느 날에는요, 침상 목욕을 시키러 신입 간호조무사를 데리고 이 던 여성이 제키의 방에 들어간 거예요. 이 신입 간호조무사가 딱 들어가자마자 제키 씩 웃었대요. 약간 애송이가 왔다는 듯이. 긴장하면서 이 신입 조무사 제키의 몸을 닦기 시작했습니다. 지금 아래에 이 화면처럼 닦는데 제키가 계속 이상한 표정으로 쳐다보니까 진짜 서늘했겠죠. 그런데 이런 와중에 일이 터졌습니다. 조무사가 제키의 등을 닦아주려고 이렇게 딱 세웠는데 갑자기 제키가 이 조무사의 팔을 물어버린 거예요. 그냥 앙 문 게 아니라 살점이 뜯겨 나갈 정도로. 놀랜 조무사 막 울고 난리가 났는데 제키 거기서 피범벅이 돼가지고 막 웃기 시작했대요. 아, 막 재밌다는 듯이. 이 간호조무사 여기서 계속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? 당연히 바로 그만둔 거예요. 저라도 못 다닐 것 같아요. 그 후에 어떠한 간호사도 제키의 병실에 들어가는 걸 꺼려했습니다. 하지만 일은 해야 되니까 간신히 들어간 몇 명도 겁을 먹고는 다 그만뒀대요. 그래서 독한 간호사 몇 명만 들어갔었다고. 그러던 어느 날 이 스테이시가 제키의 방에 이제 안 들어간 지 하루 이틀 정도 돼가지고 이제 제키가 괜찮나 싶어서 스테이시가 방에 들어가게 된 거예요. 그때 제키 또 하늘을 보고 멍하니 중얼중얼중얼중얼. 그래서 이때 스테이시가 진짜 큰 마음을 먹은 거예요. 그래서 제키 옆에 딱 앉아가지고 주기도문을 외우기 시작한 겁니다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니라. 이렇게 막 주기도문을 외우는데 제키 씩 웃네. 그리고 그 순간에요. 이 스테이시의 말을 그대로 하면 뱀이 척추를 타고 올라타듯이 등이 엄청 고통스러워졌다는 거예요. 그래서 바로 이 제키의 병실을 뛰쳐나와가지고 병원 식당 한가운데서 셔츠를 막 찢었대요. 입고 있던 셔츠를 막 찢은 거예요.
그랬더니 등에 발톱 자국이 여러 군데 선명하게 나 있었다고 합니다. 이때 이 모습 또한 당시 입소자 환자들 그리고 간호사들이 다 봤대요. 스테이시가 이런 공격을 당한 뒤에 간호사들 비상이 걸린 거예요. 이러다가 일 나겠다고, 이대로는 안 된다고. 그런데 어떡해요. 일은 계속 해야 되는데. 스테이시 일이 있고 이제 이번에는 던 여성이 다시 제키의 방에 들어가야 했습니다. 그런데 무서우니까 이때 이 던 여성이 자기 엄마의 십자가 모양 목걸이를 차고 들어갔대요. 그 상태에서 제키의 옷을 갈아입혀 주려고 하는데 제키가 아래 사진처럼 갑자기 손을 이렇게 들더니 던 얼굴을 이렇게 쓰다듬으려고 하더라는 거예요. 갑자기 얼굴 쪽으로. 그래서 이 여자가 왜 이래? 아, 상태가 좀 많이 나아졌나 보네. 그래서 던이 제키의 손을 같이 딱 잡아주려고 했는데 그 순간 갑자기 제키가 던의 목덜미를 딱 잡고 막 흔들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. 막 이렇게. 그러면서 던이 가지고 들어왔었던 이 십자가 목걸이가 목에서 빠진 거예요. 그리고 너무 놀래서 그대로 던이 이제 방을 나와버린 겁니다. 4시간이 지난 뒤에 이 던은요, 간호사 동료와 같이 청소를 해야 돼서 다시 이 방을 들어가야 했습니다. 그렇게 던이랑 동료 간호사랑 제키 병실 문을 딱 열었는데, 이때 제키, 던의 십자가 목걸이를요, 자기 똥구멍에, 자기 항문에 깊숙이 집어넣고 화면처럼 보라는 듯이 엉덩이 까고 간호사 쪽으로 엉덩이를 들이민 모습으로 누워 있었대요. 그리고는 너무 재밌다는 듯이 껄껄 웃고 있었다고. 도무지 이 상태로는 안 될 것 같으니까, 심각하니까 원장이 오하이오주에서 사람을 불렀습니다. 여자 4명에 남자 2명, 일명 퇴마사들이었어요. 엑소시즘을 하기로 한 거예요. 이 엑소시즘을 하는 동안 퇴마사들 이외에 다른 사람은 아무도 제키의 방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. 그런데 이 제키의 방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지 막 뭐가 떨어지는 소리가 나고 웃는 소리가 나고 막 으르렁거리는 소리도 나고 막 퇴마사가 악쓰는 소리도 나고 막 난리가 아니었대요.
방에서 나온 퇴마사들은요, 그저 이 제키의 몸에 있는 게 악마라고 그렇게만 말을 했을 뿐 별다른 말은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. 그냥 그렇게 퇴마하고 끝나고 간 거예요, 그냥. 그렇게 45분 정도가 흐른 뒤에서야 간호사들은 제키의 방에 용기 내서 다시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렇게 제키의 방에 들어갔을 때 제일 처음 본 광경은요, 정면으로 제키가 하늘을 바라보고 딱 누워 있었는데 영화처럼 갑자기 제키의 몸이 하늘로 붕 떴다는 거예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, 이게 가능할까, 거짓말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, 여튼 던과 그리고 스테이시의 말로는 사람의 몸이 분명히 붕 떴대요. 그리고는 붕 뜬 상태에서 상체를 굽혀 앉았다고 합니다. 그리고 갑자기 Get out, 나가 라고 소리를 침과 동시에 제키의 몸이 침대로 그대로 떨어졌다고 해요. 그리고 바로 죽었대요. 침대에 떨어지고 놀래서 이 간호사가 이제 다가가 보니까 죽어 있었다고. 이게 모두 가능한 일인 걸까? 이 모든 상황, 던만 본 게 아니었습니다. 스테이시도 현장에 같이 있었어요. 같이 목격을 한 거예요. 그렇게 제키가 사망한 후 제키가 있었던 병실에 다른 환자가 들어가게 됐습니다. 그런데 2주를 채 넘기지 못하고 갑작스럽게 심장마비로 사망을 했다고 해요. 그리고 또 그 후에 베벌리라는 노년의 여자가 그 방을 쓰게 됐습니다. 그런데 이 여자가요, 계속 그랬대요. 이 방 이상하다고. 나 방 좀 옮겨달라고. 그런데 이 베벌리라는 이 여자가 그 방을 쓰고 며칠 지나지 않아서 이 여자의 장기가 기능을 멈췄다고 해요. 마치 제키 때처럼. 그래서 장비를 몸에 삽입을 해봤더니 녹색 고름이 나왔대요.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사망한 채 발견이 됐습니다. 이 베벌리라는 이 여자가 계속 그랬었대요. 이 방 이상하다고 뭐 있다고. 그런데 결국에 죽은 거예요. 이 이후에 제키의 방은 폐쇄가 됐습니다. 아무도 들어가지 못하게 막은 거예요. 그리고 얼마 더 지나지 않아서 이 치매 병원 문을 닫았습니다. 오랫동안 쓰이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지금 현재 양로원으로 다시 문을 열었다고 하는데 제키의 방이 현재 계속 사용이 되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. 정말 이 제키 여성에게 악마가 씌었던 걸까요? 개인적으로 저는 빙의는 믿어요. 귀신. 그리고 신이 있다면 악마, 천사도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신도 있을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드는데, 그런데 막 몸이 공중에 뜨고 허리가 접히고 막 물건이 막 스스로 움직이고 이런 거는 개인적으로 믿진 않아요.
왜냐면 이상하게요, 몸이 붕 뜨고 물건이 움직이고 이런 거는 해외에서 많이 일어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저희 나라에서 빙의 사례는 똑같이 있지만 우리나라에서 빙의 되신 분이 갑자기 뭐 몸이 하늘로 붕 떴다느니 물건이 저절로 막 날아다녔다느니 이런 얘기는 제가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듣지 못한 것 같아요. 거의 없는 이야기인 것 같거든요. 진짜 빙의 때문에 힘들다, 헛게 보이고 헛게 들린다, 매일 가위에 눌린다, 뭐 이런 경우는 봤어도 막 물건이 스스로 움직이고 내 몸이 막 붕 뜨고 막 이런 거는 안 들어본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 왜 해외에서만 이런 일이 있는 건지, 몸이 공중에 뜨고 이런 거는 제가 준비를 하긴 했지만 긴가민가 하면서 준비를 했습니다. 실제 던 그리고 스테이시 이 두 명의 여성이 치매 병원에서 근무하는 동안 겪었다는 제키 여성의 사례. 진짜 악마가 존재하는 걸까요? 만약에 아니라면 이 모든 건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하는 걸까? 그래서 오늘은 소름 끼치는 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.